미야, 꼬마 어디 갔어? 응? 아주 내가 귀신이 곡하겠다. 꼬마가 어디 갔냐? 꼬마! 어디 나갈 데가 어딨어? 아! 너 왜 거기 가 있어? 너 어떻게 올라갔냐 거기? 어? 야, 꼬마, 도대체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이리 와. 아, 일로 와. 너 거기 올라간 게 신기하다. 아이고, 내려오지는 못하잖아. 올라가긴 올라갔는데. 아휴, 네가 좀 컸나. 그래! 어떻게 거기 올라갔어? 내려와, 이리. 일로 와. 응. <laughs> 어떻게 올라갔어? 응? 이런 거 타고 올라갔나? 여기다가 똥을 쌌네. 밤 동안에 니네가 똥을 쌌구나. 내일 아침에 치워줄게. 이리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어떡하니? 이리 와야지. <laughs> 아이고, 내려오자. 내려오자. 아우!